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오늘은 분당, 분당에 자동차로 배달을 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날씨가 영하 십사 도, 영하 십사 도로 엄청 추운 날씨예요. 실질적으로 오토바이로 운전하면은 체감 온도는 더 낮을 거로 보여집니다. 지금 분당에서도 배달하는 형님들이 많은데 특히 자동차로 배달하는 형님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구조 자체가 차단기가 일단 들락날락하기가 좀 쉬운 구조이기도 해서 그런 이유로 아무래도 좀 분당의 자동차 배달 차팡 형님들이 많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제가 분당에서 탈 구역이라고 표현을 하면은 여기 라인 서현이랑 여기 밑에 수내 요 라인을 일대로 좀 배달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플상으로 봐도 요 위치에 주로 서현과 수내 요 정자 라인의 음식점들이 주로 분포를 하고 있어서 이 라인으로만 최대한 움직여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쿠팡 오늘까지 남은 개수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최대한 빠르게 끝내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일단 바로 스타트 하겠습니다. 필요한 거 아니야? 아씨, 여기가 그거였네. 아, 헷갈렸다. 웬만하면 서현이랑 수내 쪽은 입주민 전용 그런 거 없거든요. 여기 분당은. 여기는 있네. 여기가 그거구나. 네, 현재 시각 열 시 오십사 분이고요. 지금 사십 분 됐습니다. 사십 분 동안 현재 두 콜 완료했습니다. 두 콜. 첫 콜 완료한 다음에 그 다음 마음에 드는 콜이 안 드는 것도 있었지만 서현에서 계속 콜사가 시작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다시 서현으로 일단 이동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수내 쪽까지도 이동을 해볼 예정입니다. 아, 여기 원래 안, 여기 다리 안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야, 이거 하나 또 빼야겠다. 수영 장소 반대쪽인가봐요. 야, 다리를 건너지 않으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다리를 건넜습니다. 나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 어디야 도대체?
혹시 이쪽인가요?
혹시 기사님이세요?
아, 네, 맞아요. 아, 여기구나. 네, 칠이구요. 아, 여기.
잠시만요. 혹시 라자냐 조리 몇 분 남았어요? 이, 삼 분 안에 나오.
아, 네, 알겠습니다. 그 완료 눌러주세요. 네. 삼에서 사 년 전? 그럼 코로나 때네? 나 그때, 나, 그때 나는, 나 자영업 할 때라서 월세 한 삼 개월씩 밀리고 막 그때. 그 개수 많이 밀린 형님들 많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그 쿠팡이요? 과자콜. 아, 진짜 하는구나. 아, 아, 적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처음으로 제가 원하는 지역 바리봉로 쪽으로 이동을 하는 콜을 잡았습니다. 지금 천천히 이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콜들이 계속 들어오길 바라는데 과연 들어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과저콜을 잡았는데요. 금액은 아까 십삼만 원이었고 메뉴가 총 아홉 개였어요. 쿠팡 같은 경우는 십만 원 이상일 경우는 다섯 가지 이상의 메뉴가 필요하거든요. 그 이 과적에 관한 정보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저번에 올린 쿠팡이츠 고인물 관련된 그 소 사진 있는 영상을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야기드린 요 라인, 서현순의 요 라인, 이렇게 부채꼴 라인, 이 위쪽 지역을 좀 계속 타고 싶거든요. 요 원하는 콜이 지금 처음으로 들어왔는데 그 다음 콜도 계속 들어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 만약에 오포 쪽, 신현리 쪽 콜이 뭐 괜찮은 가격 들어오면 그것도 물론 갈 것입니다. 네, 지금 현재까지 여섯 건, 현재까지 여섯 건, 한 시간 오십팔 분 여섯 건 진행했습니다. 같은 경우는 삼만 육천육백팔십 원 벌었고요. 이제 다음 지역으로 다시 한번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역시 엄청 많다, 지금.
네, 지금 수내 쪽에서 죽전 앞쪽 그 동성 아파트 쪽 그쪽 가는 콜 잡았습니다. 장타콜인데 사실 지금 내가 제가 개수를 좀 쳐야 되는데 약간 묵은지 콜이긴 해서 그냥 잡았습니다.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아, 근데 멀리 보내도 단가만 괜찮으면은 그냥 빨리빨리 갔다 오는 것도 괜찮아요. 야, 씨, 풍덕천까지 픽업을 하러 가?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거 뭐야, 일로 못 가? 어? 아, 어디야? 아, 이거 뭐야. 절로 가는 거죠. 아, 뛰어갔다 올게요. 절로 가. 네, 지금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오 분이고요. 지금 죽전 쪽으로 왔습니다. 장타콜을 잡았는데 단가에 속으면 안 된다고 하지만 이런 콜을 또 쉽사리 뿌리치기가 쉽지 않죠. 네, 다음 복귀콜이 있을지 한번 기대하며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 오늘 맛있게 형님이 있어가지고 내가 길을 좀 더 빠르게 편하게 알 수가 있네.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음, 맞아. 뭐야? 아, 장난. 가는 길에 취소됐어. 개빡치게 또. 아, 씨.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다행이다 그냥. 아, 진짜 개짜증나네, 씨. 아, 씨. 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래, 차라리 빨리 후딱 가자. 또 여기도 이거 눌러야 돼? 옛날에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예전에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 아, 네, 조금 전에 근처 콜 배차가 되었는데요. 멀티콜로 중간에 콜이 함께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 콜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깊숙한 안곳, 다행히도 깊숙한 안쪽으로 안 들어간 상태에서 취소가 돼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다음 콜 받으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정든마을 이 단지? 이럴 때 어떻게 위에서 시내철에서 가야 되나? 저기 위로 해가지고 이마트 쪽으로 우회전 친 다음에 지에스 이십오 시에서 좌회전을 갔어야 되나 그러면은? 아, 역시 여기 계시는 고수 형님들을 따라갈 순 없지 내가.
네, 현재는 열네 건 남았습니다. 열네 건. 한 네 시 정도까지 남은 골드 개수를 다 치고 복귀를 하려고 했는데 아마 못할 것 같습니다. 네, 현재까지 열 건, 현재까지 열 건. 또 건너지 말아야 할 강을 건넜습니다. 이번에는 신현리 상태길까지 배달을 왔습니다. 아, 개수를 치는 거는 오늘 좀 포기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래도 건수랑 뭐 시간에 비해서는 뭐 금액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발 복귀콜이 뜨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각은 두 시 삼십이 분이고요. 두 시 삼십이 분. 현재 운행 시각은 네 시 십육 분. 어? 지금 바로 오겠다. 아, 지금까지 콜이 없어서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콜이 하나 떴습니다. 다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각은 두 시 오십 분, 두 시 오십 분. 이제 올 저금입니다. 올 저금. 조금 있으면은 차들도 많아질 시간이라 심하게 일단 퇴근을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금액은 팔만 사천삼백, 팔만 사천사백삼십 원을 했고요. 지금 운행 시간은 네 시간 삼십사 분, 약 육십이 킬로미터 정도로 운행을 했습니다. 아, 건수에 비해서는 그래도 금액이 조금 나쁘진 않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죽전도 가고 광주도 가고 중앙 기준으로 야탑도 가고 약간 이런 코스 위주로 좀 잡아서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복귀를 해보고 아, 마무리를 할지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집에 가서 다시 남은 건수를 채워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엠씨사요?
네?
쿠팡 엠씨사요?
아, 저희 배달 아니에요. 저희 아닌가 봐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가 네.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저희 아니에요.
어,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자만 보고 갔다가 잘못 찾아갔습니다. 업주님들 죄송합니다. 네, 현재 시각은 세 시 이십팔 분, 세 시 이십팔 분, 다섯 시간 십이 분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쿠팡콜은 열두 콜을 뺐고요. 열두 콜, 금액은 구만 칠백삼십 원입니다. 지금 나머지 숙제가 남았는데 일단 저녁에 집에 가서 열한 건을 따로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집에 와서 열한 건을 다시 따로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지금 분당에 와서 콜을 너무 많이 못 뺀 것 같아요.
금액만으로 보면은 뭐 그래도 너무 아쉽지는 않은 금액인 것 같은데요.
금액만으로
지금 영하 십사 도라는 날씨를 생각하면은 조금 아쉬운 것 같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오늘 조금 아쉬운 거는 이 배차 콜을 너무 많이 못 받았어요. 또한 삼 배차 콜은 단 한 번도 받지 못했고요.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분당에 배달 왔을 때 좀 재미있는 지역, 예를 들어 풍림아이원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시범단지 안쪽에 있는 상가들, 그리고 수내에 있는 돌고래 시장, 이쪽이 픽업지가 재밌고, 그 다음에 또 아까 얘기한 풍림아이원 이런 곳들이 배달 도착지가 재밌는데 그쪽 배달을 가지 못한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낮배달로 지금 분당에 와서 해봤는데요. 다음에 한번 또 기회가 되면 그때는 저녁, 차라리 야간 시간에 와서 배달을 한번 또 자동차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좀 낯선 곳이기도 하고 저도 이쪽을 잘은 알지 못해서 라이브 방송 중에 현지에 있는 형님들께서 길 가는 방향들을 알려주셔서 그것 또한 정말 감사하고 또 새로운 길을 찾는 방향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낭만배달이었습니다.